전원주택에 이사 오면서 제일 큰 걱정은 난방이었다. 집 건평 60평, 방 5개, 화장실 3개. 거실 층고가 6m에 거실과 방마다 창이 너무 크고 많았다. 보기엔 좋아도 겨울이면 얼마나 추울지 불 보듯 뻔했다. 집의 주 난방은 LPG 보일러인데 1층에 한 대, 2층에도 한 대. 그리고 아주 멋진 벽난로가 있었다. 9월 말쯤 이사를 왔는데 10월이 되자 보일러를 안 틀 수 없을 정도로 양평은 추웠다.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보일러를 풀가동했는데 따뜻하지도 않고 LPG 가격이 도시가스보다 약 3배나 비싸 첫 고지서를 받고는 충격을 받았다. 벽난로는 보기에는 그럴싸했지만 매립되어 있어 따뜻하지 않았고 장작이 의외로 비싼 탓에 무용지물이 되어버렸다. 그때부터 난방을 최적화하기 위한 우리의 노력이 시작되었다. 결론부터 말하면 6년 전 이 집으로 이사 온 후 도시가스는 들어오지 않아 써보지 못했고 지열 보일러와 심야전기 보일러를 제외한 모든 방식의 난방을 다 시도해보았다. 펠릿난로, 전기 라디에이터, 토요토미 캠핑용 난로, 전기 전열기구, 신일팬히터, 도요토미 강제배기형 난로, 그 외 전기장판, 온수매트, 전기 냉난방기 등. 하나, 창문마다 뽁뽁이와 단열 비닐로 도배를 했다. 크고 많은 창문마다 뽁뽁이와 단열 비닐로 도배를 하니 view는 다 사라지고 나는 진공백에 포장된 기분이었다. view를 포기할 수 없어 다 제거했다. 둘, 전기를 사용한 난방. LPG 사용을 줄이기 위해 급하게 전기히터와 라디에이터를 샀다.
애들 방처럼 작은 공간이나 히터 앞은 따뜻했지만 거실 같은 큰 공간에서는 전기세만 많이 나올 뿐 효과가 거의 없었다. 게다가 누진세로 인해 전기세가 더 많이 나왔다. 전기 사용을 줄이면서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전기용품이 필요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전기장판, 온수매트, 난방텐트, 그리고 인버터가 설치된 냉난방기였다. 거실용 전기장판은 최대 500W, 온수매트는 250W, 전기 냉난방기는 700W지만 실제로는 계속 가동되는 게 아니라 일정 온도에 도달하면 자동 조절되니 실제 전기 사용량은 훨씬 더 적은 것 같았다.
돈 낼게.
전기용품은 좁은 공간을 따뜻하게 할 용도로 누진세 영향이 적은 범위
이거 엄마가 타고 뛰어야 돼.
그 뭐야?
내에서 쓰면 경제적이다.
근데 따가워.
우리 집은 대가족에 가전제품도 많아서 1년 내내 전기세가 한 달에 10만원에서 13만원 사이로 항상 나온다.
아, 그러네. 떨어지는 거 아니야?
여름에는 에어컨을 계속 가동하고 겨울에는 부분적으로 전기 난방기를 사용하다 보니 봄, 가을을 제외하면 전기세가 거의 비슷하다.
점프해야지.
또한 지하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물값도 전기세에 포함되어 있다. 봄, 가을 전기세에 비하면 3만원 정도 더 나오니 큰 차이는 없는 것이다. 인버터 전기 냉난방기, 온수매트, 전기장판 등 전기 소모가 적은 난방기구를 설치해 사용한다. 셋, 펠릿 난로를 이용한 난방. 수동식 펠릿 난로를 설치했다. 처음엔 생각보다 크기가 작아서 우리 집 평수에 효과가 있을까 의심했는데 화력이 엄청났다. 2층 난방까지 고려해 난로를 1층 거실 중앙에 설치하고 연통을 2층 창문으로 뺐더니 연통에서 나오는 열기로 집이 금방 후끈해졌다. 처음에는 펠릿만 사용하다가 벽난로용으로 구입한 장작을 넣고 같이 떼봤더니 시너지 효과가 나서 금방 집안 온도를 30도 이상으로 올려버렸다. 1층은 따뜻하고 2층은 한여름 온도가 되어 아이들이 속옷 차림으로 지낼 수밖에 없었다. 2층 창문으로 뺀 연통이 스토브 역할을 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펠릿 난로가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다. 첫째, 화재와 화상을 입을 위험이 있다. 뜻밖에도 펠릿이 콩알탄이 되어 거실로 튕겨나왔다. 뜨겁게 달궈진 펠릿이 언제 어디에 떨어져 있을지 몰라 가끔은 지뢰밭을 걷는 기분이 들곤 했다. 둘째, 온도 조절이 안 된다. 열이 위로 올라가 2층은 너무 더워서 숨이 막혔다.
셋째, 펠릿의 질이 균일하지 못하다. 산림조합조차도 매번 다른 펠릿을 수입해서 살 때마다 질이 달라진다. 국산 펠릿은 화력이 약하고 수입산은 종류에 따라 편차가 너무 크다. 펠릿을 떼면 온도가 급격하게 올라가서 너무 덥고 꺼지면 온도가 빠르게 떨어지니 집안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가 힘들다. 또한 연통 청소에 재도 갖다 버려야 하고 장작도 넣고 펠릿도 사와서 계속 넣어주어야 한다. 손이 많이 가고 강인한 체력이 필요한 난방기구다. 펠릿 한 포가 현재 9,000원 정도 하는데 하루 한 포면 따뜻하게 지낼 수 있다. 한 달 기준 펠릿 비용이 27만원 정도 되고 장작은 한 트럭에 30만원이지만 펠릿 난로용으로만 사용하다 보니 겨울 내내 썼다. 경제적이고 화력도 좋다. 지난 6년간 우리 집 난방을 책임져 왔다. 손이 많이 가서 귀찮지만 효과만큼은 단연 으뜸이다. 넷, 도요토미 난로와 신일팬히터. 1층 거실과 2층은 펠릿 난로 덕분에 따뜻하지만 1층 양 끝에 있는 방들은 많이 추워서 따로 난방을 해줘야 했다. 그래서 캠핑용 난로로 유명한 도요토미 난로를 2대 설치했다. 그러나 켤 때는 괜찮은데 끌 때 석유 냄새가 많이 났다. 게다가 둘째가 맨살에 살짝 스쳤는데 그만 다리에 화상을 입고 말았다. 안전을 위해 신일팬히터로 갈아탔다. 신일팬히터는 냄새는 덜 나고 온도 조절도 가능해서 너무 좋았다. 사용해보니 만족스러워서 한 대 더 구입하게 됐다. 그러나 오래 사용하게 되면 머리가 좀 아프다. 냄새는 덜 나지만 유해물질이 쌓이다 보니 자주 환기해야 한다. 도요토미 난로는 처분할 예정으로 신일 팬히터를 1층 양쪽 끝방에서 보조 난방 수단으로 자주 환기해서 사용하고 있다. 다섯, 도요토미 강제 배기형 난로 FF95를 설치했다. 펠릿난로 관리에 많이 지쳐가던 중 도요토미 강제 배기형 석유난로를 알게 되었다.
빨리 해.
설치 후 현재까지 한 번도 끄지 않고 24시간 내내 사용 중인데 집안 온도를 25도에서 27도 사이를 유지하고 있다.
지아 혼자 해.
보통은 8시간 기준으로 사용한다고 하는데 코로나로 항상 집에 있다 보니 우리 집은 24시간 가동하고 있다. 게다가 매번 기름이 떨어져서 급유할 필요 없이 외부에 연료 탱크가 있어서 기름 보일러처럼 차로 배달해 주유할 수 있다. 강제 배기형 난로라 난로에서 발생하는 유해가스는 모두 집 밖으로 배출하고 있어 집안이 쾌적하다. 작년까지 붙였던 뽁뽁이도 다 떼어내니 뷰를 가리는 답답함으로부터 해방되었다. 현재 느끼기엔 집안 전체가 전에 살던 아파트 생활과 비슷하다. 요즘 등유값이 저렴한 덕분에 기름값도 한 달에 30만 원 정도 나온다.
엄마, 나도.
단점이라면 집안이 너무 건조해져서 가습기 또한 풀 가동해야만 한다. 결론적으로 잠잘 때 방은 전기 난방기와 온수매트를 사용하고 거실과 2층은 강제 배기형 난로로 공기를 데워 전체 온도를 유지하고 있다.
일어서봐. 양차 혼자 하게 놔둬. 시아야, 그냥 애기 혼자 하게 놔둬.
그 외 부분적으로 전기용품을 사용해서 누진세에 해당되지 않게 전기세를 조절하는 것이 그동안 많은 시행착오 끝에 나온 우리 집 난방에 최적화다. 겨울철 기준 우리 집 월 평균 난방비는 전기세 13만원, 등유 30만원, LPG 10만원이다. 온도를 낮추면 더 절약할 수 있지만 반팔 입고 따뜻하게 지내고 싶기에 감수할 만하다. 전에 살던 아파트도 관리비가 20만원, 도시가스가 30만원 정도 나왔기에 난방비는 거의 비슷하게 들고 있다. 사계절로 보면 아파트 관리비가 안 나가니 오히려 60평대 전원주택이 30평대 아파트보다 더 저렴한 것 같다. 지금은 현재에 상당히 만족하면서 따뜻한 겨울을 보내고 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